저, 저, 저 양반은 중앙에 어, 후토성목 오악제군. 그래서 동서남북을 다 관장하시는 분이라고, 요, 요 두 분이. 그래 내가 저기 어디야, 이분들이 당신들 모시고 가면 겨, 기도를 많이 해야 되고 힘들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나 그거 좋아요 그러면서 모시고 왔다고. <laughs> 그러니까 굉장히 유명한 분들이야. 오늘 우리 오신 양반들 너무너무 좋은 그 기도를 오셨어요. 그래서 아주 가시면 좋은 일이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딱 믿고, 그래 오늘 무량암 갔다 왔으니까 내가 신나는 일이 많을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오늘 있잖아, 이렇게 많은 분들의 인연을 지었다는 게 너무너무 복받은 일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인연이 아주 소중해요. 그래서 기다리는 인연보다는 찾아가서 만나는 인연이 더 좋대요. 그리고 모든 걸 용서하는 인연이 더 좋고, 또 모든 걸 주는 인연, 받는 것보다 주는 인연이 더 좋고. 그래서 우리는 너무너무 좋은 인연들끼리 오늘 만나서 행복하고 아주 뭐라 그럴까, 날이 가고 시간이 가면은 가면 갈수록 더 좋은 인연이 돼서 돈독하는 일이 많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주업지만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수리 수리 마수리 수수리 사바하 오방계에 아니 계신 때는 나무 사마다 오다라 아나무 사마다 오더라 도로 도로 지미 사바하 나무 사마다 오더라 도로 도로 지미 강기경계 무상심심도 백천만금만두 아급궁전수수예만의 법장기는 움바라나 바라다 움바라나 바라다 움바라나 바라다 자수수를 일사제 보살 감생원만 등의 대기심 대다라니 기평대수하는 대기 여공심 사무심 첨예장엄보제 다나상마평가지 신시어중 성비도 공예심내 대기심 공명원절경예 금사별제 팽예허 수용품성공자오 백천삼배 등은소 세계시세 삼여강 세계시지지도 일러본자의 천주거래 강문하급 수성석에 수어중심지도만 나무대비 원하속지 일체법 나무대비 관세여 원하조득 중에한 나무대비 관세 속도일체종 나무대비 관세여 원하조득 금방편 나무대비 관세여 원하속성하야 나무대비 관세여 원하조득 거해 나무대비 관세여 원하속성 해정속 나무대비 관세 원하조덕 원적산 나무대비 관세여 원하속해무예사 나무대비 관세 아조동법성신 하야상구삼 조산약선 팔라야 소열나야 정기육 육사구 삼비 은살미 삼을 신명장구 대다라니 나무상상나야 여기 세바라야 우리다야 다라야 가로비가야 옴살바 바예수 사라나 가라야 바라냐 나바가리 나바이바 야 약한사 나마파리나야 마발타이 사예 살발타 나가니 아가란 수다가 사냐타음 반지야루가 바지루가 대라대마 사다가 사마라 사마라 사리나야
고상마니 금강불
아프신
중재중미삼의 삼의 중재중미삼의 중의 중재중미삼의 취향 중재중미삼의 적도처치
무여 최고라고
무연 각성중 신장결시 대영망 절망신멸
내고 나면 연예래 용공사나 무량한 등정의 도량 금월금일 직업제 정성 헌공발원 그자 금일에 동참하신 불자님들, 금일에 동참하신 불자님들, 금일에 동참하신 불자님들, 금일에 동참하신 불자님들, 금일에 동참하신 불자님들.
성기보체 축생이주원보체.
이거 내가 읽을까? 보려고 그러면 안 되죠. 그건 욕심이죠. 왜? 다른 사람은 산신님을 보고 모든 분들을 볼 때, 본다고 할 적에는 어마어마한 노력이 있어야 돼요. 응? 노력은 뭐냐? 욕심 없는 노력, 나를 버리는 노력, 모든 걸 버리는 노력, 노력과 동시에 작은 거에 감사하는 노력, 무수한 노력이 있어야 돼요. 그냥 뭐 기도 조금 했다고 모든 게 보이고 기도 조금 했다고 모든 가피를 받을 수 있다는 그건 욕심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욕심도 버리고 아무 생각 없이 열심히 기도만 해보세요. 그러면은 다 보여요. 여기 주위에 무수한 분들이 있어요. 있어서 박수를 치는 분도 있고 눈을 꾸벅꾸벅 하는 분도 있고 웃는 분도 있고 앉아있는 분도 있고 서 있는 분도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그분들한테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과 또 그분들한테 어떠한 그 배려가 있어야 돼요. 무조건 아 내가 어느 분을 보고 싶은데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걸 보고 바로 영통이다 그렇게 얘기해요. 예. 그분들과 같이 공존할 수 있고 얘기할 수 있고 볼 수 있는 것은 노력을 해야 돼요. 이게 거사님도 충분히 왜? 우리는 모든 게 다 모든 분들이 다 불성, 부처님의 마음, 부처님의 씨앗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승화시켜서 아주 크게 만들어가지고 항상 나보다는 타인, 남을 배려하는 마음, 밤에 들어서 딱 가슴에 손을 얹고 내가 오늘 하루 지나온 걸 쭉 생각을 하세요. 어느 사람을 만났는데 어떤 마음이었었고, 어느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은 좋았고, 어느 사람을 만났는데 그 사람은 되기 싫었다. 그러면은 거기서 잘못된 것은 뉘우치고, 아, 부처님한테 용서를 빌고 그리고 다음에는 다시 그 생각을 안 해야 돼요. 이게 그렇게 자꾸 하나하나 하시다 보면은 아주 좋은 결과가 와요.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우리가 쌀을 솥에 넣어도 밥이 되는 시간과 퍼줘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모든 게 다 시간이 말해주는 거고 노력이 말해주는 거예요. 거사님 살신 할아버지 할머니 보고 싶으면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그분들도 당신을 봐주고 당신의 그 정을 알아주는 분은 아주 좋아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분들은 우리 이제 어디 기도 가면은 이렇게 마중도 나오고 또 아주 우리가 배가 고플 것 같으면은 그분들 나름대로의 공양도 깨끗이 쳐서 올리고 그래요. 그런데 그 세계나 우리 세계나 똑같아. 그렇지만은 단 뭐가 있냐? 그 안 보이는 세계는 굉장히 엄해. 왜? 그래서 우리가 생각만 해도 지켜야 되고 말만 한마디 해도 지켜야 돼요. 그렇지만은 보이는 세계는 이해와 용서가 있단 말이에요. 아, 오늘 내가 간다고 그랬는데 못 갔어요. 죄송해요. 하면은 그래, 사정이 있겠지 하고 이해를 하는데 그분들은 아니에요. 그분들은 몸이 없기 때문에 아주 정확하고 아주 정직해요. 꼭 지킨다고 하시면 지켜야 우리가 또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꼭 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하고 약속은 미룰 수도 없고 땡기는 건 괜찮아요. 근데 미루지는 못해요. 그래서 꼭 약속을 지키고. 그래서 우리가 진실한 불자라면은 약속이 철저하고 그분들에게도 아주 철저한 그 모범이 돼야 돼요. 알았죠?
네.
또 있으세요?